이어서 순천입니다. 조혜린 앵커, 농업의 중요성과 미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국제농업박람회가 개막했는데요. 관련 내용 전해주시죠.
우리 먹거리를 책임지는 농업의 중요성을 알리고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국제농업박람회가 올해는 순천에서 개막했습니다. 미래 농업과 농특산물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고 치유와 탄소 중립이라는 새로운 가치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최혜진 기자입니다.
30제곱미터 크기의 네모난 공간에서 샐러드용 상추가 자라고 있습니다. 장비가 순환하면서 온도와 수분을 일정하게 유지해 좁은 면적에서도 대량 생산이 가능합니다. 미래 농업인들의 눈길이 향합니다.
이제는 기계를 이용해서 하다 보니까 좀 더 전문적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좀 전보다는 또 대량 생산이 가능하지 않을까.
로봇이 작물의 사진을 찍자 화면에 곧바로 크기와 두께 등 생육 상태가 나타납니다. 첨단 장비를 활용한 생육 데이터 수집 기술입니다.
작물에 대한 데이터는 현재는 사람에 의해서 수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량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이 자동화되면 이 데이터를 많이 수집을 할 수 있는 거죠.
농업 박람회에는 지역 농특산물로 만든 먹거리도 빠질 수 없습니다. 실시간 제품을 판매하는 live commerce도 진행됩니다.
순천에 발전되는 거를 음식으로 하고 이렇게 널리 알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맨발로 흙을 밟고 자갈 위를 걷고 씨앗을 만져봅니다. 농업으로 건강을 지키는 치유 농업은 이번 농업 박람회의 핵심 주제. 농업으로 지구를 살리자는 탄소 중립 메시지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순천 낙안읍성에서는 또 다른 즐길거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사흘 동안 사적지 지정 40주년을 기념하는 민속문화축제가 열려 성곽 쌓기와 수문장 교대식 등 다채로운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KBS NEWS 최진입니다.
진보당이 순천시가 추진하는 폐기물 처리 시설, 이른바 차세대 공공자원화 시설에 대한 공개 토론회를 제안했습니다. 진보당 전남도당은 오늘 순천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순천시가 연향들에 추진하는 폐기물 처리 시설에 대해 해룡면 마산마을과 연향 3지구 주민들의 반발이 커지고 있다면서 대시민 공개 토론회를 열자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순천시는 오는 26일과 27일 이틀간 해룡면과 덕연동에서 주민 설명회를 열어 시민들의 의견을 듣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민주노총 순천시 지부와 공공부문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위한 대책위원회가 순천시에 생활임금을 시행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오늘 순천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순천시가 조례 제정 5년이 지나도록 시행하지 않고 있다면서 저소득 노동자들의 생활 안정을 위해 생활임금을 시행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전남 지역에서는 최근 전라남도와 여수시, 목포시 등이 10,100원에서 11,445원 수준의 생활임금을 책정했습니다.
고흥 분청문화박물관이 공립박물관으로는 처음으로 유네스코 자문기구인 국제도자아카데미 IAC 회원기관에 등재됐습니다. 고흥군은 지난달에 열린 IAC 상임이사회에서 고흥 분청문화박물관과 네덜란드 프린세스호프 도자기 박물관, 중국 류호 흑도예술관이 신규 회원기관으로 승인받았다고 밝혔습니다. IAC는 유네스코 자문기구로 60여 개국의 미술관과 재단, 도자예술가 등이 회원으로 등록됐습니다. 지금까지 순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